아, 상자네요, 상자. 그러면 이제 탐험가의 배낭 14칸 가방이 생기는 겁니다. 요 배부터 한번 가죠. 아우, 괜찮아요.
먼저 가서 미안해요.
아우, 해리님 10,000원 후원 감사합니다. 먼저 가서 미안해요. 전혀 미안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재밌게 잘 놀았는데요, 뭐. 그리고 시간이 지금 몇 시인가요? 4시가 다 돼가는데. 뭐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하나 있다, 하나 있다, 있다. 하나 있다, 하나 있다. 야, 이거 근데 왜 이렇게 많이 왔어? <laughs> 아니, 힐이 너무 좋아가지고, 근데. 다른 분이 왔나? 야, 안 되겠다. 기사리오네님 먼저 클릭해요. 이거, 먼저 클릭해요. 기사리오네님 먼저 클릭해. 들어와서. 기사리오네님 먼저 클릭해요, 이거. 다른 사람들이 또 올 수 있어가지고. 기사리오네님 먼저 클릭. 누가 먹었어요? 없어져요, 이거. 아, 다른 사람이 와서 먹은 거예요? 이렇게 된다니까? 몰랐음. 몰랐을 것 같지가 않고. 아, 이게 왜 그러냐면, 한 사람이 먹으면 없어지거든요. 근데 와서 클릭을 했네. 이건 너무 매너가 없는 행동인데. 갑시다. 뭐 얘기해봐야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. 배 밑에도 있을 수 있거든요. 아니, 옆에서 먹고 있으면 뻔히 그거를 먹지 말아야지. 말 같지도 않은 얘기를 하고 있어. 아니, 밑에서는 어떻게 올라왔지? 와, 제니 너무 빨라. 미친, 제니 뭐 이렇게 빨라. 찾았어요? 먹었어요? 먹었고, 먹었으면 됐어. 아, 거기? 맞아. 거기 옆구리도 생겨요. 아니, 새벽 4시에 이렇게 경쟁이 심하다고? 다른 파티 또 있는 거 아니에요, 아까? 다른 배로 고고. 요 배 말고 저쪽 보이는 배로. 점프. 일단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, 최대한 잡아봅시다. 힐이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버티고 있는 거예요. 선장까지 올라왔어.
자, 내려갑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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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배에 꼭 하나 있었으면 좋겠네요. 선장실에 있나요? 있음? 빨리 먹어, 먹어. 스윙보이님 먹어. 선장실 스윙보이님 먹어. 오케이. 확실히 없고 가운데 배로 갑시다. 완전히 쑥 올라와요. 갑판에 걸치지 말고. 또 올라오는 건가? 또 올라오네. 일단 뭐 잡았고. 지하에도 안 보이고. 거기 있죠? 아, 거기 있군요. 기사리오네님 드십시오, 드십시오. 오케이. 이제 한 명 남았네요. 올라가고. 제니 너무 빨라요. 옆배로, 옆배로. 오케이. 얘가 또 올라오네. 이거 또 양꽃님 보고 올라오는데요, 지하에서? 아니, 양꽃님을 왜 보고 오는 거죠? <laughs> 사냥꾼 혐오다. 지하에 안 보여요, 안 보여요. 아, 옆구리. 아, 여기 있네요. 아, 마지막 4개째. 만세. 달립시다. 아, 어려운 건 끝났습니다. 14칸 가방 진짜 아무 의미 없었죠. 그냥 재봉 빨리 300 찍어가지고 16칸 가방 찍어낼 수 있었는데 이게 디스커버리의 매력이 아닌가 싶습니다. 이게 1페 때는 25레벨 때 할 수 있는 거를 다 쥐어짜가지고 즐기게 만들고 2페 때는 40레벨 때까지 할 수 있는 거를 다 할 수 있게 그냥 넘어가는 거 없이 그런 건 괜찮은 것 같아요. 요 다리는 정말 디자인이 좋지 않나요? 볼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와우 전체에 여기 딱 하나 있습니다. 여기 아래에 있어요. 아래. 이 아래에 보시면 두루마리가 있어요. 두루마리. 두루마리 모양이 꼽혀 있어요. 땅바닥에 하얗게. 그거 클릭하시면 돼요. 완료하고 수락받고. 이거 저습지로 가지 말고 네더가드에서 그리핀 타고 무법항 가서 톰리항 갔다가 테라모어로 가죠. 그게 더 빠를 거예요. 무법항 4분 20초 걸리네요.
편안한 여행 되세요.
테라모. 바꾸는 거죠, 뭐. 아, 이거 수영해서 가는 게 더 빠를 수도 있어요. 오닉시아 가는 길로. 전투가 안 풀리네요. 전투 풀렸고. 말 타시죠. 여기 안에 들어가면 이제 배낭 같은 게 있거든요. 배낭이었나 두루마리였나 하여튼 뭐 클릭할 수 있는 게 있어요. 두루마리네요, 두루마리. 이거는 뭐 누가 먼저 클릭한다고 없어지고 그러는 거 아니니까. 완료. 수락. 이 동부역병지대 가야 되는데, 아, 동부 내륙지. 동부 내륙지. 일단 귀환.
도와드릴 일이라도.
동부 내륙지. 이게, 아이, 저기 퀘스트 레벨은 51레벨이네요. 조금 더 앞으로 가서 요호 하고 요 아래로 내려가면 배낭이 있었던 것 같은데 맨 마지막은, 아, 상자네요, 상자. 그러면 이제 탐험가의 배낭 14칸 가방이 생기는 겁니다. 자, 14칸 가방. 튼튼한 도시락은 이제 서브가 아니라 계속 메인으로 써야 되네요. 튼튼한 도시락. 12칸 가방이 별로 없어서.